자, 살비아도 연막에 숨어서 아카드를 노려보고 있는데 히카리의 샷 체력
오!
어?
육밖에 안 남았습니다.
야, 기절 안 된 건 천만다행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헐크 게이밍이 한쪽으로 우선 밀고 나가서 아하!
와! 차로 밀어버렸어요.
아, 예, 이렇게 되면 양쪽의 출혈이 계속해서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이 물이 좀 많이 걸치는 우측으로 좀 쏠리게 되면 거의 백 퍼센트라고 할 수 있거든요.
음, 오! 아,
어유,
어,
아, 이거는 세 번째까지 봐야 돼요.
네네네. 요 정도면 네.
네.
임팔라가 이렇게 인구 밀도가 높았던 적이 있었나요?
그렇죠. 팀들이 지금 안전하게 하고 있고, 아, 에이티에이는
아, 히카리 기절.
어,
다 때리고 싶어하고 광동은 싸우기 싫어하는데 사이에 꼈어요.
와.
새우등 터집니다.
광동 지금 이십이 점밖에 안 되거든요. 디지구팔이 언더를 기절시켰습니다.
네, 그래도 비에스지가 이 광동 쪽으로 나머지 선수들이 안 가고 그냥 버리고 임팔라로 들어가는 선택을 했기 때문에 광동 프릭스 그래도 한숨 쉴 수 있어요.
음?
저 그래도 살리게 되면 삼 인 유지고 비에스지가 오히려
아,
네.
괴멸당했습니다.
광탈이 됐네요.
자,
어떤 검문소입니다. 마루게이밍은 이쪽에 들어오는 팀들 잡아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고요.
그렇죠.
근데 기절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약간의 정확성이 조금 부족합니다.
그렇죠. 어? 성룡!
오!
이게 안 되나?
아, 화랑이
아,
아, 이
이겼어요.
네.
싸움 진 건 너무 큰데요.
그렇죠. 기다리고 있었던 입장이기 때문에
아,
자, 고엔고의 대승 분위기인데요. 아, 마루게이밍이 제니스를 정리하긴 했습니다.
네, 깔, 네, 깔끔하게 잡아내는 그림이 나왔어야 되는데 아, 아무래도 상대가 고행고다 보니까 이런 난전에서 최근에 고행고 폼이 만만치가
음.
음,
않거든요.
자, 노멀씨만 남아있습니다.
기세가 노멀시 선수가 여기서 기절을 시켜줘야 들어오는, 뒤쪽에서 들어오고 있는 미노다 선수를 잡아낼 수 있는데 양각됩니다. 이거 빠르게 해결 안 하면.
자, 수, 성광 맞았어요.
자, 섬광탄 맞았고요.
성광 맞았어요.
발부터 아.
아,
고엔고가 사 점을 가져갑니다. 자, 점프.
밀바 쪽에 엔딩을 노릴 수 있거든요.
자, 점프대 쪽에서 하울이 로이를 잡아냈습니다.
많이 겹칩니다. 많이 겹쳐요.
자, 네, 하울 선수가 혼자 있었기 때문에 버티는 싸움을 했어야 되는데 버티는 싸움이 아니고
자, 해머의 위치도 알고 있는 하울.
아, 진짜
잡아내는 싸움을 해서 손쉽게 지엔엘을 무너뜨리고 있죠.
자, 그리고 에이티에이가 원통 쪽으로 붙였어요.
이엠텍. 어? <laughs> 에이티에이는 싸우고 싶어요. 에이티에이는 싸우고 싶습니다.
자, 수류탄의 젠지가 많이 잃었고요.
어?
자,
아니 이거 아니 버서커 모드예요.
야, 이거 차량에 불 붙었습니다.
그냥 미친 듯이 들어갑니다.
자, 에더와 스피어.
자, 에이티에이도 무너지기 시작하고요.
네, 잡히긴 했지만 젠지 입장에서는 타격이 너무 크죠.
그렇죠. 포인트가 필요한 젠지인데 아, 이렇게 에이티에이가 박아버리면 사실상 인원수가 필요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두 명에서는 좀 버티기 힘든 자리거든요.
음.
맞습니다.
뒤에 있는 이 버티는 위치, 그러니까 이런 곳밖에 없었기 때문에 피해를 감수하더라도 지금은 들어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 해우소 쪽을 지나쳐가고 있긴 한데 피오의 샷에 맞고 로키도 체력 일입니다.
오오오.
대반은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멘털이 대발을 정리했고 마무리됩니다.
오.
네, 그 두 포인트를 뺏는 작업을 해야지. 오, 그런데
자, 서울이 피오를
어.
아, 근데 이거 왕관집 쪽으로 사 인 돌격하기에는 부담스럽거든요.
기절시켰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알에스만 잡히게 된다면 헐크는 정리가 됩니다.
네, 자 여기 어.
아, 이엠텍 스톰엑스 강해졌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나와 탑승했어요.
자, 이러면 고행고 프린스의 화랑 선수가 있는 쪽으로 지르는 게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네, 그게 아니면 젠지와 이글하우스에게 같이 맞아요.
그렇죠. 네, 한 차에 타 있기
어?
아,
때문에 어.
아, 네.
두 명을 잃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laughs> 네, 너무 힘들죠.
그리고 이그라울스는 와, 수류탄까지 맞았어요.
오, 화랑!
바란의 수류탄에 맞았고 이그라우스는 젠지 쪽에 수류탄 작업하러 또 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그라울스도 들어가는 선택보다는 이 외곽의 싸움을 통해서 자리를 만들어내는 선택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후에까지 치킨을 노린다면 풀 스쿼드 유지가 꼭 필요합니다.
음? 어, 킬 뺏겼어요.
그렇죠. 김준희 가져갔고, 자, 에더의 수류탄.
자, 그래도 사 인 유지하면서 원통을 사수하면 다음 다음을 풀어나갈 수 있어요.
오,
그렇죠.
와!
차량으로
스트라이크!
와!
불도젤이었습니다.
네.
완전히 밀어버렸어요.
눈치밥을 좀 먹어야 됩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 자기장입니다. 아, 임팔라를 거의
어허.
야.
벗어났어요.
그렇죠.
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광동 프릭스 쪽으로 간다?
네.
이거 또 뒤가 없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
아, 한 차로 오고 있어요.
네.
아, 그런데 여기서 회전각을 보고 광동을 밀어낸다?
기블리.
이거는 뚫어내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아웃됐습니다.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아하.
자, 이 기절 타이밍에 로키가 갑니다.
담원기아 가야죠. 네. 한 명 정도만 보내. 아, 근데 이엠텍이 막아주고 있어요.
음, 네.
어, 너희 못 도망가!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로키가 가기 전에 수류탄
아, 하하.
어허.
던졌어요.
순식간에 들어가기에도 상... 아, 이거 아, 그러니까 확실한 판단이 필요한데 이게 너무 애매하게 지금 판단을 해서.
아,
그렇습니다. 연막탄도 좀 효율적으로 연막길을 쳐서 이렇게 안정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연막탄이 좀 중구난방으로 펴졌기 때문에
음.
음.
중간에서 어, 계속해서 잡히는 모습이 나타났었죠.
자, 지씨의 노네임 이제 둘밖에 안 남았고요.
어.
담원기아 쪽으로 다가와 줍니다.
담원기아는 한 번 더 버티면 되고요. 움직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 헬렌이 도제를 기절시켰어요.
음.
도로 아래쪽으로 내려와야 되는 상황이고 배고파가 화랑과의 대결.
어, 그런데 어, 화랑?
어? 네, 근데 섬광 뭐 연막 이런 게 없어서 그냥 건플레이로 뭐, 와, 근데 확 찍었어요!
어?
와, 피오를 데려갔, 아, 성장이 데려갔군요.
예.
성장까지 잡히면서 이제 배고파도 둘밖에 안 남았고요.
어, 이거 그럼 다나와가 이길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이게 또 이게 흐름이 넘어가나요?
자, 네, 그리고 안쪽에서 이그랄스도 두 눈 시퍼렇게 뜨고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야,
와!
아, 배고파 정리됩니다.
이러면은 이엠텍의 팔이 또 깔리죠?
네.
맞습니다.
이거 이엠텍 치킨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이엠텍은 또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담원기아와 오피지지가 싸울 때 그쪽으로 각을 벌리느냐, 아니면 그쪽 싸움을 내버려 두고 다나와 쪽으로 벌려서 우리 영역을 만드느냐, 선택할 게 많아졌어요.
음. 자, 이거 오피지 스포츠 이엠텍 때문에 내려가는 게 어렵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쪽을 공략하는데 힘을 더 주나요?
어. 자, 독도가 김준을 기절시켰기 때문에 오피지지도 힘이 좀 빠졌고 곰프가 다가옵니다.
네, 이 싸움이 빨리 끝냈어야 되는데 끝나지 않으면 뒤쪽에 남겨놓은 노네임이 올 거를 오피지지도 알고 있어요.
네. 아, 들어갈 거라면 그냥 과감하게 한 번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뒤가 잡혔습니다.
맞습니다.
지씨에이 노네임부터 봐야 돼요.
네.
독도가 위쪽에서 계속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오피지지가 이쪽을 막으면서 시간 소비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미 이엠텍도 자리를 다 벌려놨고요.
네.
야, 이엠텍이 지금 손 안 대고 코 풀고 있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어우, 그런...
그렇죠. 연속 치킨의 가능성은 가장 어, 높아졌고요.
네.
아, 김카샤가 독도까지 기절시켰고 수류탄으로 로키를 기절시킨 이엠텍 스톰엑스 지씨에이 노네임은 전멸합니다.
무난하게 치킨을 가져가는 지형이긴 하거든요.
음. 그 양쪽에서 만들어줘야 돼요.
아, 화염병.
어! 뜨거워요!
아하.
아하, 폭시 마무리됩니다.
변수가 될 수 있어서 폭시 선수를 자신들의 손으로 정리를 하면서 우선 자리 자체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지금 가지고 나온 게 없다 보니까 몸으로 받아내야 돼요!
아, 이
아, 하울이 기다리고 있어요.
자! 달려라!
막내에 대한 사격까지 이어지고 있는 하울.
자.
하지만 이엠텍 스톰엑스의 각이 워낙 넓기 때문에 아하.
아, 곰프가 살아났습니다.
맞습니다. 이러면 오피지지는 막내밖에 남지 않았는데 아웃서클이고요.
야!
어호!
와, 진짜 샷 박히는 게.
네. 아니 이게 참 재밌는 게 이엠텍 스톰엑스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곰프 선수의 위클리 파이널 일 일차 케이디에이가 처참했어요. 그런데 위클리 서바이벌에서는 스탯 일 위였거든요.
네.
이쪽에서 날아다닙니다.
야, 근데 도제.
오! 자, 지금 이엠텍 스톰엑스의 왼쪽 날개가 무너졌기 때문에 지금 곰프 선수가 스페로 선수 살리러 붙고 있거든요.
음. 자, 여기까지만 기절 만들어내면 이글하우스가 뺏을 수 있어요. 뺏을 수 있는데 안 되면
네.
오, 곰프
와!
아!
기절이에요.
잠깐만요.
김카샤!
자, 삼 대 이, 삼 대 이.
자!
이러면은 이글하우스 쪽으로 넘어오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넘어왔죠.
어, 할만해.
야, 이걸
도로 위쪽으로 올리면서 지금 인원이 나눠졌습니다.
맞습니다.
김카샤가
김카샤, 김카샤입니다.
아래, 자, 아래쪽은 그냥 어그로만 끌어줘도 돼요.
출동했어요.
자, 근데 하울이 기다리고 있고요.
본 타격은
아,
어어, 그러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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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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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자. 와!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 이 대 이.
아, 이러면 또 이 대 이.
자, 지금은 약간 함께하는 모습이 필요했는데 약간 따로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글하우스.
그렇죠. 아, 조금 아쉽지만 자, 턴이 일단은 같이 동등하게 동등하게 지금 넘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붙을 수 있으면 섬광탄의 유무도
네.
오!
와, 도제!
자, 네.
이러면 이 대 일이죠. 이 대 일이죠.
정보를 줄 수 있다는 생각에 확킬을 먼저 찍다가 지금 기절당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가야죠.
자, 섬광 계속 던져주면서
그런데 그로자의 규현은요, 슈퍼플레이가 많이
자, 자, 그,
얼굴 믿고 얼굴
나왔었거든요.
자,
얼굴
믿고 얼굴 믿고
여기서 아하!
믿고
와!
이글하우스!
이글하우스!
칠 킬 치킨 가져가면서 팔 위 안쪽으로 순위를 상승시킵니다.
네, 외곽 쪽에서 눈치를 계속 보면서 늦게 진입을 하긴 했지만 어느 쪽을 밀어야 되고 그 밀는 과정에서 인원 손실 이런 게 거의 없었어요. 그 인원을 유지시키면서 다른 쪽에 영향을 잘 줬기 때문에 와, 이 마지막 싸움에 참전할 수 있었네요.
아, 맞습니다.